전라북도 건축물의 내진율이 낮은 이유에 대해서 일 분 동안 소개해 주세요.
어, 일단 포항이랑 경주에서 지진이 있었잖아요. 그때 이후로 이제 건축법이 개정되면서 그 이후로 생기는 건축물에 대해서는 모두 내진 설계가 의무화가 됐습니다. 그래서 가장 내진율이 저조한 데 있어서 원인이라고 하면은 이전에 지어진 건물들을 내진 보강하는 문제인데요. 내진 보강은 도에서 공공시설물 같은 예를 들어 학교나 교육청이나 뭐 그런 공공시설 같은 경우에는 내진 보강을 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민간이 소유하는 민간 건축물에 의해서는 내진 보강을 강제할 수 없기 때문에 내진율을 끌어올리는 데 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런 내진 보강 문제를 우선순위를 둬서 차츰차츰 점차적으로 하는 걸 추천하고 있는데요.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아무래도 노후화된 건물을 위주로 시작을 해가지고 신축 건물까지 나가는 식으로 지금 현재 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